뭐야? 야, 이거 포켓몬 주는 거거든? 뭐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이묵입니다. 이번에 보낼 영상은 포켓몬 스토리맵입니다. 자, 이거 NPC고요. 이게 접니다. 짜잔. 자, 가볍게 말씀드리면은 이번에 맵을 하나 가져왔어요. 스토리맵으로. 옆 동네에 뭐 어떤 분들이 막 스토리맵 괜찮냐고 물어봤는데 뭐 좀 긍정적인 반응이더라고. 그래서 저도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이렇게 맵을 가져와 봤습니다. 맵 이름은 Winter Adventure라는 맵이고 상당히 퀄리티가 높아요. 맵 자체. 모드가 좀 잘 결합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서 이 맵을 가져오게 됐습니다. 얘한테 누가 봐도 말 걸어야 될 것 같은데? Hey 이묵, welcome to Pixelmon Winter Adventure. What's you? 난 준비됐어. I like your phone is ringing. Why don't you pick up? 일단은 먼저 우선 말하지만 저는 영어를 못해요. 그래서 아마 진행하면서 파파고로 돌릴 것 같아요. 자, 일단 오케이 하고, 뭐야? 왜 스킨이 깨지지? 원래 스킨 깨지면 안 되는데? 오, 됐다. 그렇지. resource pack을 껴야 되네, 얘는. 콜, 전화인데? 전화가 온 건가 봐, 얘한테. 아, 뭐 alright, let me, 어떻게 해서, 뭐지? 소리가 이해가 안 돼요. 대충 이 배를 타고 제가 여기로 마을에 도착했나봐요. 뭐야? 오, 특성갭슈. 오, 개쩔어. 가죽 모자다. 아싸. 이런 거 털어봐야 돼, 한 번씩. 뭐 있다니까, 이런 거. 오야, 맵 잘 만들었다. 저 모노드랑 싸우는 거 아니지, 시작부터. 아, 맞다. 그리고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좀 난이도를 편하게 하려고 연번이의 6V로 만들었고, 이제 얘 특성을 리베로로 해놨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일부러 한 겁니다. 주작 아니에요. 자, 말 걸어볼게요. Hey, welcome to World of Pokemon. 넌 이묵이 맞니? 맞아. Winter walk. 겨울 걷다. 뭔가 얘 따라가야 될 것 같아. 뭐. 얘 따라가는 거야? 어디가, 뭐야, 어? 뭐야, 어? 얘한테 말 걸어보라고? 눈. 아, 트레이너랑 눈이 마주치면 배틀을 하게 돼. 약간 그렇게 설명하는 것 같아. 야, 여기 볼 있는데? 오랭려면, 니로 있고, 뭐, 스타팅, 뭐지? 시작 괜찮은데? 여기도 볼 있다. 몬스터볼, 아, 두 번째 포켓몬 뭐 구해볼까? 기술 할아버지 아니야, 이거? Say, are you, 네, 저 트레이너예요. 오, 볼 줘! 아, 또 줘요? 아저씨? 아, 또 안 주네. 아씨. 한번 가기 전에 좀 한 마리만 잡고 가볼까? 화살꼬빈 좋지. 화살꼬, 이거 잡아가자. 몸통 박치기 한 방에 죽을까? 아니? 그렇지. 안 죽었어. 이대로 가볍게 몬스터볼.
이거 안 잡히면은 옆에 있는 712 잡아볼게요. 이번에 한번 좀 다양한 포켓몬들 잡아보고 싶어, 나. 오, 잡았다. 오! 뭐야! 쉬운데? 요런데 뭐 템 있지 않을까? 있다, 있다. 그렇지. 몬스터볼. 오야, 여기 하이퍼볼인데? 뭐야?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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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씨, 안 먹어지네. 이거 풀베기 같은 거 배워야 되나봐. 눈을 마주치면 배틀을 한다. 아씨, 배틀 하네. 가라, 화살꼬빈! 야, 너 레벨 너무 낮아. 가라, 연번이. 오, 얘 7레벨이네? 뭐야? 레벨은 개빨라. 불꽃세례? 하지만 그렇다고 불꽃세례 안 맞진 않겠지? 그렇지. 가라, 8레벨. 벌써 연번이 따라왔어. 빠세이야! 레벨업하고 오랭열매랑 나무동전. 이게 화폐인가봐. 712 진화가 뭐지? 이럴 땐 검색하는 게 답이야. 제 진화가 드레디어구나. 아씨. 아몬 트레이너가 이렇게 많아. 아, 얘가 712이군요. 야, 이러면은 연번이로 바꿔서 불꽃세례로 그냥 삭제. 오, 스포볼. 오! 아이씨, 나 싸우기 싫은데. 야, 이렇게 가면 안 싸우지 않을까? 야, 안 싸운다, 안 싸운다. 오, 야, 개 좋아. 방법 찾았다. 야, 안 싸운다. <laughs> 오케이, 처음부터 안 싸우고. 넌 누구예요? 간호순이라네요. 712 많은데 712도 잡아갈까? 한 마리 정도? 괜찮을 것 같은데? 712 한 마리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한 마리만 잡아가죠. 몸통 박치기. 죽네? 죽네요. 잡아가지 말죠. <laughs> 야, 쟤랑 싸우자. 아까 그 트레이너. 그래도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약속이란다. 진행상. 싸워줍시다. 아, 한 마리? 야, 연번이 혼자 끝내. 연번이 선수 끝내버려. 불꽃세례 그냥 보내버려, 그냥. 그렇지. 야, 벌써 연번이 진화하겠는데? 뭐지? 이렇게 쉬웠어, 난이도가? 야, 너무 빨리 했다. 어? 야, 아까 걔다. I believe. 난 믿어. 아무튼 배틀하자는 거 아닐까? 아니야? 뭐야? 야, 열어줘. 으, 결겐가. 아. 뭐야, 싸우자는 거 아니야? 아, 됐다. 어, 됐다. 모노도, 아, 맞네, 싸우네. 야, 너는 두 번 치고 그냥 보내버리기. 진짜 빵이네. 뭐야? 오, 어디 갔어? 뭐야, 자미슈는 뭐야? 넌 뭐야? 너 들어가. 잠시만. 야, 너 나와봐. 진행해야 돼. I see Dr. Martin waiting 기다린다. 랩. 저분을 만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닥터 랩 어쩌고 저 사람. 상자 안 열려. 씨. 이씨.
이런 건 이제 국룰이, 기술입니다.
Nope.
아씨, 조건 까다로운 거 보소. 야, 이제 나무 동전밖에 없는데 돌동전 가져오래. 대박. 어, 뭐야? 이거 뮤. 야씨, 여기구만. 오, 이상한 사탕 좋구연. 아, 게이드. 이번엔 한번 다양한, 뭐야? 월. 야! 얘가 선녀였네. 야, 볼 주는데 그냥? 거래인. 너 뭐 바꿔줘? 피추를 가져오면은, 아, 몬스트니를 주면 피추를 준대. 몬스트니? 풀타임 한 마리 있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뭐야. 저 영어로 돼 있으면 몰라요. 닥터 말틴? 아까, 닥터 말틴이다. I know! 난 알아. 내가 편집할 때 알아서 해석할 거예요. <laughs> 뭐야? 야, 이거 포켓몬 주는 거거든? 뭐가 있을까요? 뾰로롱. 오, 메탕이야! 이로치의 뭐야? 야, 이로치 메탕이야, 뭐야? 야, 씨! 무슨 일이고? 닥터 말틴! 사랑합니다! 얘 시작부터 너무 엔트리가 좋은데? 퀴포를 주는데 다 이유가 있구나. 뭐야, 미션이다. 파멀? 초록 규토리, 초록, 빨간, 파란 규토리 하나씩을 가져다 달라네요. 일단은 빨간 있으니까 초록이랑 파랑을 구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가 포켓몬 센터 같죠? 누가 봐도. 상처약. 오, 달달합니다. 메탄도 좀 진화시켜야 되는데. 헉, 이로치 썬더라이 드리디. 아, 야, 712 잡아, 712 잡아. 야, 이로치 썬더라이래. 712 잡아, 712 잡아. 야, 아까 저기였지, 저기. 저기로 가, 저기로 가. 달려가, 달려가. 태양의 돌 얻으면 여기로 다시 와서 이로치 썬더라이 얻을 수 있어요, 저희. 오케이. 여기는 체육관 관장 같은데? Hey you, come here. Candy? Just for you. 뭐야, 오!